대잖아.
우박?
우박 떨어졌대잖아.
제주도 사는 사람이 이런 날씨 처음 봤대요.
반어법이었어. 복도 있다 너는.
하나.
자, 52쪽에 자, 1번에 peak.
가재하고 올 때 날씨 엄청 좋던데.
Peak. 아, 우리가 피크 타임이라고 하는 그 peak.
기타 칠 때 피크.
Peak. 2번에 period. Period. 3번에 scar.
왜?
너 오늘 컨디션 좋구나.
어, 컨디션 좋네. 잠깐만.
발작.
자, 그 다음에 4번에 4번, 5번에 1번, 6번에 affect, 7번에 contribute, 8번에 expect, 9번에 depend on. 뭐 이렇게 열심히 쓰냐? 성현아? 틀린 거 쓰는 거야? 대답을 하고, 씨.
왜요?
뭐 막 쓰길래. 자, 그 다음에 10번에 turn out. Turn out. 그 다음에 오른쪽에 ABC. Number 1, discovery. D I S C O V E R Y. Number 2, countless. Countless. 이 단어 조심해야 되는 게 얘들아, count가 무슨 뜻이죠?
세다.
그죠? 그래서 less가 붙으면 없는 이란 뜻이 되는데 셀 수 없는 게 아니고 셀 수 없이 많은 이란 뜻이에요. 그거 조심해야 돼, 이 단어. 한국 사람들이 많이 틀리는 단어입니다. 셀 수 없이 많은. Number 3, observe. O B S E R V E. Number 4, region. R E G I O N. Number 5, continue. Number 6, formal. F O R M A L. 이 뜻 아는 사람 formal. 형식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요즘 막 formal하게 입는다 이런 말로 나중에 뭐 들을 수 있어요. Number 7, last. Last가 동사로 무슨 뜻이었죠? 우리 그때 복수노트 썼는데.
지속되다.
그렇지. 에이스야. Number 8, impact. 우리 임팩트가 있다고 할 때 그 impact. Number 9, slightly. Slightly. S L I G H T L E Y. 약간이란 뜻이고요. Number 10, attach. A T T A C H. 합치면 뭐가 되죠?
네? 뭘요?
밑에.
You'll be alright.
맞아, you'll be alright. 그죠?
응?
아, 괜찮을 거야. You'll be alright.
Y O L B.
아, L이 두 개구나.
자, 이제 56쪽 연필 드시고 동사 체크하면서 짧은 글이니까요. 자, think 봅시다. What inventions throughout history made our lives easier? 역사를 통틀어서 우리의 삶을 더 쉽게 만들어준 발명품이 무엇이냐 그랬네. 여러분 아는 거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준 any invention.
휴대폰.
휴대폰도.
전기.
어?
전기.
전기, 그렇죠. 전기는 누가 발명했어요? 에디슨이요?
아니요?
에디슨
전구 개발자.
전구 아니야? 전구도
에디슨이 전기
아,
많은 전구도 있고
발견했어?
역사에 상당히 약한데? 전기 누가 발명했어요?
모르는데.
뭐였어요?
전기.
전기 발명된 건가?
전기.
누가 발견했?
라이트 형제.
발견된 거겠죠?
라이트 형제요?
발견.
어,
누가 발견했어요? 라이트 형제 누구야?
아이
라이트 형제 비행기잖아.
아무나 발견했겠죠.
전기.
사람이요.
이음. 자, 그 다음에 또 획기적 발명품.
옷.
옷.
옷이 발명품이라니.
또 여러분들이 아는 발명품.
자동차도 발명품이야.
총.
총?
발명품이지.
아니에요?
맞긴 해.
맞긴 하지.
AK-47이랑
뭐 맞긴 하지만
8,
맞긴 하지.
대포랑
8947잖아.
맞긴 하지.
바주카포랑.
우리의 삶을 쉽게 만들진 않았지. 오히려 어렵게 만들었지.
사과.
쉽게 만들었어.
누군가
사과 이 새끼야. 사과는
사과는 자연 그거 아니야?
맞는데요.
아무 말이나 다 하고 있네.
아니, 사과 떨어뜨려서 중력을 알아냈는데.
휴대폰 거치대.
어,
중력을 발견한 거 누구야?
여기 있네.
그거요?
그 누구야?
사람이요.
오,
히포크라테스잖아, 그치?
그 사람이요.
어? 아,
중력 발견한 사람 히포크라테스잖아.
그래요?
그치 서빈아.
오,
그게 누구지?
맞지?
그렇구나.
맞지?
제가 그림만
너 몰라?
몰랐어.
봤는데요.
뭘 몰라.
내가 멍청.
그걸 믿고 있냐, 씨.
야, 히포크라테스는 불역이고
그렇구나.
이 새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너 천재구나.
야,
야, 우리 진수 얼마나 똑똑한데 승무원 될 사람인데.
과학 세계 나와요.
야,
히포크라테스가 중력 발견했잖아. 그지? 만유인력의 법칙.
소크라테스?
그지?
뭐?
시포크라테스.
히포크라테스가
왜 욕을?
김태현은 갈수록 이상해져. 뉴턴이잖아, 뉴턴.
아, 뉴턴이구나.
아유,
천이야. 너 그것도 몰랐어?
유준아, 그거 믿고 있었어?
심각한데?
히포크라테스가 중력 발견했다는 거?
저 헷갈렸어요, 순간.
사막.
와.
진심으로. 아, 뉴턴이구나.
그 옛날에 그 뉴욕 타임즈에 한번 실린 적이 있어요. 그 지금까지 역사상 최고의 발명품 뭐 해가지고. 근데 기억나는 게 아스피린.
그게 뭔데요?
아스피린이 뭐냐면 두통약.
오.
오.
개보린 같은 거네.
두통약.
<laughs>
맞다개보린 같은 건데 그게 발명되기 전에는 뭔가 그런 상비약 같은 게 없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먹는 타이레놀 같은 거 있죠.
네.
뭐 두통 났을 때, 열날 때 그냥 아무렇게나 먹을 수 있는 그런 약. 그게 처음이 아스피린이었어. 아스피린에서 조금 투여량을 줄인 게 타이레놀인 거죠. 타이레놀도 아스피린 계열이에요. 그것 때문에 저 사람들이 많이 생존을 했고, 뭐 그런 것들이 뭐 있겠네요. 이거 내 생각에는 에어컨.
아니요.
오, 에어컨.
에어컨. 난 진짜 에어컨 없으면 여름에 못 살았을 것 같아.
저도요.
그쵸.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여름에.
에어컨. 자,
북극에 가요.
아, 그리고 전기장판.
어떻게 보면 이것도 발명품.
넌 남극 가.
이것도
나랑 절대 만나지 말자.
맞아.
그래.
붕어빵도 발명품이야.
에어컨은 아닌 냉장고에 들어가면 되는.
이거 내 거 아니야? 내 거야.
너 냉장고 들어가.
붕어빵도 발명품이야.
나오지 마, 들어가서.
오, 그러네.
어? 왜?
붕어빵도 발명품이래요.
어, 발명품이지.
우와.
이것도 발명품이죠.
그것도 발명품이지, 핫팩도.
이것도 최고의 발명품.
제가 발명품이야?
이거 겨울에 없으면
수학쌤이요.
어.
얼어 죽어.
코끼리 냉장고에 들어갔대요.
코끼리가 냉장고에 들어가?
어?
네.
아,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방법?
아, 문을 열고 쿠키를 넣고 문을 닫는다.
어, 그 수학쌤이 알려줬어요. 수학쌤 그런 거 좋아해요.
나도
굉장히 수학적인 접근이죠. <laughs> 우리 같이 약간 인문적이고 영어 배운 사람들은 코끼리를 어떻게 냉장고에 놓습니까? 이렇게 하는데 수학생들은 <laughs> 열고 넣고 닫는다.
넣고 닫고.
유레카죠, 그럼. 수학쌤 좋아?
네?
네, 제일,
수학쌤 좋아?
왜요?
수학생 당연히.
제일 좋아요.
제일 좋아? 이현쌤 제일 좋아?
네,
진짜? 전해줄게.
네.
네.
쌤 몇 번째?
쌤 두 번째.
두 번째?
아마도 뒤에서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세 번.
용쌤이 꼴찌야?
네?
아니, 선생님 네 번째.
용지쌤 꼴찌야?
아니요?
용쌤이 규용쌤 꼴찌야?
규용쌤이 꼴찌인데요.
야, 쌤이 3등이야?
네.
졸라 서운하다.
2등은 누구예요?
왜요?
아,
2등이 용지쌤이야?
네.
어, 진짜?
영진쌤은 그나마 재밌기라도 하지.
쌤 재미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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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이 아니라요.
와.
그 말이 아니라요.
와, 씨.
아,
아니, 규용쌤을 비교해서 한 말이죠.
됐어. 됐어.
규용쌤은 걔 노잼이라서.
자, 연필 드시고.
기용쌤 갑자기 노잼이라고.
아니,
맞아요.
궁금하다.
너무 욕을 많이 써.
맞아.
맞아.
쌤 욕쟁이에요, 규용쌤.
용지쌤도 욕 많이 하잖아.
네.
용준쌤, 아니, 아,
나는 욕 안 하잖아.
하죠.
쌤 욕 안 하잖아.
가끔씩.
쌤 언제 욕을 했냐?
아, 과거요.
쌤 욕한 적 있냐, 유준아?
알았어요.
글쎄요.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본 건 뭘까?
쌤 욕 안 해. 자, 봅시다. 연필 드시고. 자, vending machines are a modern convenience that many people use. 그랬네요. 자, 동사 두 개 찾아보자.
알.
R.
Are.
아,
하나 더.
유즈.
Use입니다. 거기다 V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vending machine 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그 흔한 자판기입니다. 자판기. 자판기는 현대식 편의시설인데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Surprisingly, 그러나 놀랍게도, however, modern people were not the first to use them. 그 현대 사람들이 그것을 사용한 첫 번째 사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대 이집트로 한번 가볼게요. 유준아.
예. In ancient Egypt, people bought holy water to wash themselves before entering a temple.
Ancient. 동사는 bought죠. Bought에다가 V. Bought 뭐의 과거죠?
Buy.
Buy의 과거죠. 사다. 해보자.
과거 이집트 사람들은 신성한 물을
Bought. 샀다.
네, 사서
그치? To 뭐 하기 위해서?
사원에
들어가기 before.
사원에 들어가기 전에서
전에. To wash them. 그들을 wash.
씻어내기 위해서.
해석한 거 피고해, 유준아.
예.
잘 모르면 참고해야지. 진서.
Priests often distributed holy water, but this took a long time.
동사 두 개네요. 어디 어디? Distributed랑 took이죠.
성직자예요? 성직자는
네가 말했잖아 아까 단어.
성직자 맞죠? 성직자는 종종 물을 신성한 물을 나누어 주는데 이것은 시간이 좀 오래 많은 시간이 걸린다.
그렇죠. 그래서 holy water는 성수라고 하면 되겠죠. 그렇죠?
아.
그다음 CM. However.
However, without the 사제, people could get more water than they paid for. 그러나 사제 없이 사람들이 지불한 것보다 더 많은 물을 얻을 수 있었다.
그렇죠. 그들이 돈을 낸 것보다 더 많은 물을 취할 수 있었다는 거죠. 사제가 없으면. 다음 태연이. So.
So how did this machine work? 그래서 그 기계는 어떻게 작동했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work 작동하다라고 해서 잘했어요. 다음 song.
When a visitor put a coin in the machine, it fell onto the to the가 아니구나. Onto one side of a long tray. 방문자가 기계에 동전을 넣으면 그것은 한쪽으로 기울어져.
밑에 그림 보세요. 밑에 그림 보시면 여기 이제 고대 이집트에 있었던 자판기인데 저기 보시면은 그 안쪽에 금색으로 된 동전이 떨어지죠. 그러면 이렇게 길쭉한 쟁반에 한쪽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쟁반이 기울게 되고 그 기운 만큼 물이 빠져나가는 그 원리인 거죠. 돈을 많이 넣으면 물이 더 많이 빠져나가겠죠. 무게 때문에. 뭐 그런 원리였답니다. 자, 그 다음 서비나. Its weight.
Its weight caused the tray to
Tilt.
tilt, which opened a pipe at the bottom of the machine. 이것은 이것의 무게는 트레이가 기울게 하며
이것의 its니까 무게는 기울도록 만들었어. 그런데 그것은
그것은 기계의 바닥의 파이프가 열리게.
그렇지. 해석 잘한다. 잘했어. 자, 그 다음 유준아.
This allowed the holy water to flow out. 이 신성한 물이 흐를 수 있게 해주었다.
그렇죠. 이 성수가 흘러나올 수 있게 허용했다는 거죠. 진서야.
When the coin slid off the tray, the pipe
Closed.
closed and no more water come out.
Came out.
어? Came? 아, came out. 그 동전들이 쟁반에서 미끄러 떨어지면 그 파이프가 닫히고 더 이상 물이 나오지 않는다.
그렇죠. 방금 얘기한 대로. 자, 그 다음 심.
Thanks to his automatic water
Dispenser.
dispenser, many politicians
Priests were able to 빈칸 그랬네.
해로의 자동 물 분배기 덕분에 고대 사제들은 뭐뭐 할 수
빈칸할 수 있었다. 자, 여기 thanks to 밑줄 thanks to 포인트 하나 써봅시다. 자, 여러분들 그 공부하다가 이 두 개가 좀 헷갈릴 겁니다. 처음엔.
그래서 우리가 보통 thanks 하면 고맙다 라는 뜻인데요. 뭐뭐에 대해서 고맙다라고 할 때는 위에 게 아니라 아래 걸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Thanks for coming today. 뭐 thanks for having me. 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for를 쓸 때는 뭐뭐에 대해 감사합니다. 이렇게 쓰는 표현이네요. 자, 근데 thanks 다음에 to가 붙으면 좀 전혀 다른 뜻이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시험에 많이 나올 거예요, 앞으로. Thanks to 뭐 덕분에라는 뜻이에요. 뭐 덕분에. 이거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시험에도 계속 나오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알아두셔야 되고 앞으로 영어 쓸면서 쓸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오케이. 자, 채점해 봅시다. 1번의 답 몇 번?
1번,
1번. 2번의 답은 2번.
2번.
네.
3번은 4번이고요. 4번의 첫 번째 빈칸은 wait, 두 번째는 pipe, 세 번째는 tray 들어갑니다. 자, 숙제. 오늘 월요일이니까 하나만. 18, 19. 자, 책에다가 모르는 단어 정리하시고 그 유준아, 책에다가 단어 정리할 때 굳이 막 책 위에다가 단어 쓰고 뜻 쓰고 하지 말고 그 책에 단어 있잖아.
예.
거기 밑에 그냥 뜻만 바로 써.
네. 아, 네.
뭔 말인지 알겠지?
예.
그다음에 프린트에다가 하고 자, 체크. 그 다음에 듣기는 어디 할 차례죠? 어디 풀어야 되죠?
오늘 17강 아니에요?
특히 17가 문제풀이요.
17 문제풀이?
네.
서빈이는 듣기 오늘 꼭 받아가 책. 알았지? 서빈아?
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